버팀목 없이 시멘트를 고압 분사하여 지하에서 인공 동굴을 만들면서 파고 들어가는 최신 터널 공법으로 오스트리아가 개발하여 경제성이 높은 공법으로 평가되고 지질이 나쁜 산악 터널 및 도시의 지하 터널까지 널리 활용되고 있는 이 공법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나튼 공법. 이 이론은 주가는 연속적인 8개 파동이 사이클을 이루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는 이론입니다. 75년간의 주가 움직임을 분석하여 만들어져 현재도 주가 변동을 예측하는 기법으로 사용되는 이것은 1938년 미국에서 등장하였는데요. 이 이론은 무엇일까요? 엘리엇 파동이론. 인체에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단백질로 구성된 면역체계가 가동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분비되는 면역물질을 말하며 면역, 감염병, 세포 발전 성장 등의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면역 과잉 반응을 이것 폭풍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사이토카인. 중국 진나라 차윤이 반딧불로 글을 읽고 송강이 눈빛으로 글을 읽었다는 곳에서 온 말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갖은 고생을 하며 부지런히 학문을 닦는 것을 말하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형설지공. 바이러스에 감염된 척추동물의 면역세포에서 만들어지는 항바이러스 단백질이며 박테리아, 바이러스, 기생충, 종양 등 외부의 침입을 대응하여 세포 안에서 바이러스 증식을 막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인터페론. 민물에 사는 녹조류에 속하는 플랑크톤의 일종으로 하루에 약 10배로 불어나는 번식력과 엽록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엽록소, 비타민, 무기질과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기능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미국 항공우주국에서 우주인의 식품으로 연구되어 유명해졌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클로렐라. 허벅지의 살을 탄식한다는 뜻으로 장수가 전쟁에 나가지 못하여 넓적다리에 살이 찌는 것을 한탄한다는 의미입니다. 뜻을 펼치지 못하고 허송세월함을 뜻하는 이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비육지탄. 이곳은 알래스카의 최대 도시입니다. 연어잡이를 비롯해 수산물 가공이 유명하며 1970년대 석유 개발과 송유관 건설로 크게 성장하였는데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앵커리지. 방사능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나타낼 때 쓰는 단위로서 인체에 피복되는 방사선 양을 나타내는 측정 단위를 무엇이라 할까요? 시버트. 이것은 루마니아 정신과 의사 모레노가 창시한 것으로 일정한 대본 없이 등장인물인 환자에게 어떤 역할과 상황을 주어 자의식, 무의식 상태에서 억압된 감정과 갈등을 나타나게 만드는 것으로 심리적 장애를 가진 환자를 치유하기 위한 심리요법 또는 심리극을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사이코드라마.